건강이의 그림 일기. 건강한 우리 가족의 하루. 할아버지는 오늘도 동네 삼촌들, 보건소 선생님과 공원에서 운동을 합니다. 할아버지 무릎은 금세 튼튼해지셨습니다. 운동을 다 하신 할아버지는 보건소에 갔습니다. 할아버지는 혈관 나이가 원래 나이보다 두 살이나 어리게 나와서 엄청 기뻐하셨습니다. 할머니의 다리가 불편해 보건소 선생님이 집에 오셔서 도와주셨습니다. 할머니는 마당을 걷기도 하고 다른 할머니들도 만나셨습니다. 오늘 노인정에서 보건소 선생님을 만난 할머니는 기억력 테스트를 했습니다. 할머니가 우리 가족을 잊어버리기 전에 보건소 선생님이 테스트를 해줘서 참 고마웠습니다. 요즘 아빠한테서는 술 냄새가 안 납니다. 술 안 마시는 아빠는 일찍 들어와 나랑 놀아주기도 하고 할머니 다리를 주물러드리기도 합니다. 아빠한테서 이제 담배 냄새도 나지 않습니다. 보건소 선생님이 담배는 나쁜 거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아빠는 삼 개월마다 이상한 검사를 합니다. 보건소 선생님이 삼 개월 전보다 아빠 배가 홀쭉해져서 지금은 날씬이 아빠가 되었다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엄마는 보건소에서 동생을 위해 한국 전통 태교를 배웁니다. 태교는 동생이 엄마 배 안에서 편안하게 있을 수 있게 하는 거라고 선생님이 말해줬습니다. 오늘은 엄마가 동생에게 모유 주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모유를 먹으면 동생이 튼튼해지기 때문에 꼭 먹어야 한다고 선생님이 그러셨습니다. 내 짝꿍은 매일 몸이 가렵다고 합니다. 그러던 짝꿍이 요즘은 웃는 얼굴로 학교에 옵니다. 짝꿍을 보면서 나도 슬펐는데 이제 안 가렵다고 하니 참 다행입니다. 나는 점심시간이 참 좋습니다. 예쁜 선생님은 골고루 먹어야 쑥쑥 큰다고 하면서 맛있는 반찬을 나한테 조금 더 줬습니다. 수요일마다 우리 가족은 불소 양치를 합니다. 우리 가족 다 함께 불소를 하는데 아빠가 너무 웃겨서 꿀꺽할 뻔했습니다. 오늘도 우리 가족은 보건소와 함께 건강한 하루를 보냈습니다.